안녕하세요, 아쭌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문술사 직스 덱 한번 가볼게요.
우선 사악동에 사주문술사를 받아줄 거고, 직스한테 블루, 거악, 대천사, 그리고 방템은 뽀삐한테.
아니 근데 악동 왜 이렇게 안 나와? 자, 뽀삐 이성, 직스 나왔고, 자 이거 벨트 가져올게요. 직스 이성. 자 이거 뽀삐한테 워모그 하나 가고, 아 여기 다일성이네요. 이런 무조건 이기죠. 자 이거 노틸러스로 기사 받아주자. 상대는 척후병인데 아이템이 안 들어가 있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여기도 이겨주고. 자 이거 비에프 가져오고 이거 케넨 내줄게요.
아, 지금 악동 가는데 여기 하나 있네. 워모그에다 이 거악 만든 거 보니까 여기도 지금 저랑 같은 거 가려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앞라인 겁나 단단해 보인다. 버텨 얘들아. 와 이것도 이겼네. 그렇지. 아 자이라를 못 사네. 자 브랜드, 이거 브랜드 내서 주문술사 받아줄게요. 자, 감시자 척후병. 이긴 거, 이긴 거 같죠? 오케이, 이겼다. 오, 체력 이십으로 왔어.
자, 이거 일단 특타 하나 내주고. 아, 근데 이거 직스를 삼성을 찍어야 되는 건데.
이러면은 직스 쓰다가 이제 티모한테 넘겨주는 수밖에 없지. 자, 찬란한 아이템. 아, 블루 거악 대천사 하나도 없네요. 자, 이러면 이거 집단 충격기 가져올게요. 이거 케넨 주자.
이게 집단 충격기가 이제 삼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마법 피해에다가 이제 초당 체력에 일 퍼센트만큼 체력 회복.
이거 거악까지 만들어서 주고. 저 죽일 수 있나, 블라디? 아, 안 된다. 노틸 이성. 자, 이거 벨트 가져올게요. 벨코즈다. 벨코즈로 주문술사 받고 이거 모렐로로 갈게요. 아, 여기도 블라디야? 이게 삼성이 안 찍히니까 이게 그치. 자, 이거 블루 만들고, 자, 신성한 축복. 자, 이거 연운 가져올게요. 자, 이거 정손이라도 가야겠다. 자, 이거 뭐 루난이나 가고. 자이라 이성. 자, 여기 척후병 덱인데 일단 잭스는 아직 일성.
오, 뭐야, 이겼어? 여기 진짜 약한가 보다. 자, 벨코즈 페어. 자, 이거 기사 대신에 사주문을 맞추자. 여기가 아까 저랑 겹친 덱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블루의 대천사의 거악까지 일단 템은 완성을 시켰네. 아니, 아까 갑자기 이렇게 틀어가지고 원래 이거 안 가는 것 같았거든요. 야, 얘만 딱 죽으면은 나 삼성 찍힐 것 같은데? 자, 기사 다시 내주고. 자, 케넨 이성. 자, 벨코즈 이성. 티모 나왔다. 뭐야, 직스 삼성 붙었어. 짜잔. 티모 줄게요. 와, 이게 진짜 무슨 어거지로 붙긴 붙었네요. 팔백육십사의 마법 피해. 자, 삼성 직스. 이게 또 마나통이 사십이라. 오, 괜찮은데? 이거 벨코즈 이성까지 붙으니까 한 방? 그렇지! 뽀삐 한 마리 남았다. 아까 거기 죽었나? 아, 여기, 여기는 지금 삼성을 못 찍었거든요? 저기 어둠의 인도자 재생술사 덱. 와, 직스 한 방에 그냥 하나씩 사라지는데? 야쏘 컷! 리신 컷! <laughs> 뭐야, 개센데? 아니, 대천사 없어도 엄청 센데요? 와, 뭐야. 안 죽는다, 안 죽는다. <laughs> 자, 체력 일 남았고. 자, 일단 가렌 내주고. 와, 니코 나왔다. 자, 이러면 철갑을 내주고. 자, 이거 쇼진 티모 줄게요. 자, 군단덱. 그렇지, 그렇지. 하나씩. 하나씩 삭제하면 돼. 그렇지. 와, 미쳤다. 아니, 뭐야. 직스 무슨 일이야. 천오백이의 마법 피해? 자, 일 대일이네요. 아, 어둠의 인도자. 와, 육재생의 육어둠의 인도자야? 자, 이거 뽀삐한테 쓸게요. 자, 원래 하기로 했던 삼성 뽀삐에다가 삼성 직스. 가자! 와, 너무 좋다. 벨코즈 궁 너무 잘 들어갔고. 오, 야쏘 삭제. 아니, 이걸 무슨 수로 이길 거야. 자, 천칠백구십삼의 마법 피해 미쳤죠? 자, 뽀삐까지. 와, 이거 처음에는 이거 삼성 안 찍힐 것 같아가지고 일 등 못할 줄 알았는데 이게 삼성이 찍히네. 자, 지금까지 주문술사 악동 직스덱이었습니다. 안녕.